네, 오늘은 나만의 실험실 나의 첫 번째 레시피를 알려주는 화요. 나만의 실험실을 하는 사람은 있겠지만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네, 일단은 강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강은 물이랑 물을 합치면 돼요. 그 다음에 구름은 수증기랑 공기를 합쳐주면 됩니다. 그리고 대기는 공기랑 압력을 할 때 만드는 건데 지금 여기 압력이 여기 있죠. 공기랑 공기를 합쳐서 대기를 만들 때 공기랑 압력을 합쳐주면 되죠. 또 땅을 만들려면 흙이랑 흙을 합쳐주고 흙이랑 바람을 합치면 모래가 됩니다. 그리고 바다, 강이랑 강이랑 합치면 되겠죠. 바람이랑 바람은 공기랑 압력이랑 만들고 똑같죠, 레시피가. 그래서 두 개가 나옵니다. 진흙이랑 불이랑 합치면 벽돌이 나오고요. 비는 구름 플러스 물, 사막은 모래 플러스 모래, 수증기는 물이랑 불. 이거를 거의 알겠죠. 원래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땅에 비를 주면 식물이 됩니다. 안개는 땅이랑 구름이랑 합치면 되고요. 아까 말했듯이 압력은 공기랑 공기랑 합쳐주면 됩니다. 에너지는 제일 필요한 거지만 엄청 필요한 거예요. 공기랑 불. 실제 상황에서도 에너지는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죠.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사막에다 물을 더하면 됩니다. 지진 같은 거는 땅에 에너지가 가야 이게 땅이 갈라지거나 그러죠. 진흙은 물이랑 흙이랑 합치면 되고요. 태풍은 에너지랑 바람입니다. 이것도 지진, 자연에서 생겨나는 거죠. 화약도 먼지랑 불, 이걸로 폭탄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황사, 공기랑 모래죠. 네. 지금까지 이제 나의 첫 번째 레시피를 알려주는 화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바이.